홀딱 다 들었어요. 날렸죠?
오,
아, 좋아.
남자애 저 장난치는 남자야. 여기 남자예요.
야, 너도 아직 구멍 막아.
가자. 가자.
없어. 건조기 돌릴게요. 안에 들어가서 한번 딱.
지성이가 쏘아올린 공이.
자, 알았어, 일로 와. 야. 지아 일로 와. 자, 바닥에 거기.
나는 이렇게 움직일 때 사진을 잘 못 찍겠어.
엄마 이거 하자. 개미가 내 발에 있었어. 아, 잡아.
자, 이제 오징어 말리기 하자.
네?